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 역대하 오 장에서 육 장 십일 절까지 요한일서 사 장, 나훔 삼 장, 누가복음 십구 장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으로 나눌 주제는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에 응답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먼저 요한일서 사 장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가르치고 있는데, 자, 특별히 주목할 말씀이 하나님의 사랑을 설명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시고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한 화목제물이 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요한일서 사 장 구 절 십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자, 이 말씀은요, 곧 하나님께서 우리를 누구보다 사랑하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보다 우리의 생명을 더 소중히 여길 만큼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따라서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을 우리 안에서 실천해야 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 성경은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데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 말씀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자, 사랑의 삶이 마땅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가 이제는 그 사랑을 이웃을 향해 베풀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은요, <clears throat> 하나님의 구원에 대하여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삭개오가 구원받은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그 세리장으로서 모두가 손가락질하고 비난하는 이 삭개오지만 사랑으로 찾아가 그의 집에 유하셨고요. 또 삭개오의 회개와 변화의 삶이, 삶의 결단을 이끌어냈습니다. 이를 통해 그의 집에 구원을 선포하셨고 또한 예수님께서 이 구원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천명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 십 절 말씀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자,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기 위하여 하늘의 영광을 버리셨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구원을 위하여 어떤 비난도 오해도 공격도 아랑곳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심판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는 것보다 더 소중한 것 없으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사람들의 수군거림과 비난을 아시지만 먼저 세리장 삭개오를 찾아가시고 그의 집에 유하시며 그를 구원하셨습니다. 사람들의 시선과 상관없이 당시 죄인이라 외면받던 사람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고 가르치시며 구원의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자, 결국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구원을 위한 헌신 그리고 그 부르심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 헌신의 사랑과 부르심에 이제는 우리가 응답을 해야 합니다. 이전에 부끄럽고 죄악된 삶을 청산하고 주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기를 결단해야 하는데 그 삭개오의 결단이 우리의 결단이 되어야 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 말씀 보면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바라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그 사랑을 통한 구원, 이것 기억하며 변화된 삶, 새로운 삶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무엇보다 예배와 헌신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삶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곧 역대하 오 장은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자들과 함께 하나님께 성전을 봉헌한 말씀입니다. 특별히 주목할 말씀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지성소에 메어드리고 노래하는 레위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그 성전 가득히 임하였다라는 겁니다. 역대 오 장 십삼 절 <coughs> 십사 절 말씀 보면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나팔 불고 제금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매 그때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자, 결국 무엇입니까? 우리가 힘써 하나님을 예배하며 헌신할 때 하나님은 그 예배와 헌신을 기뻐 받으시고 그 영광으로 임하여 응답하십니다. 결코 우리의 예배와 헌신이 헛되지 않게, 예, 사라지지 않게 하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을 기억하면서 힘써 하나님을 예배하며 헌신해야 하고요. 또 이를 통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여 가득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에 마땅한 우리의 삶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어리석게 그 사랑과 구원을 거부할 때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에 이를 수밖에 없는데, 자, 나훔 삼 장은요, 니느웨의 멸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거짓과 포악과 불의가 가득했던 니느웨를 미모의 음녀로 표현하면서 니느웨가 심판으로 부끄러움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구경거리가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훔 삼 장 오 절 육 절 말씀 보면, 보라, 내가 네게 말하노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 치마를 걷어올려 네 얼굴에 이르게 하고 네 벌거벗은 것을 나라들에게 보이며 네 부끄러운 것을 민족에게 보일 것이요, 내가 또 가증하고 더러운 것들을 네 위에 던져 능욕하여 너를 구경거리가 되게 하리니. <clears throat> 사실 니느웨는요, 이전에 요나의 심판의 선언을 통하여 그 죄를 깨닫고 회개했고 또 그래서 하나님의 피-, 심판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이미 니느웨는요, 하나님의 그 사랑과 용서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랑과 은혜를 잊고 다시 죄와 불의 <coughs> 가운데로 돌아섰고 그 죄에서 돌아 떠나지 않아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에 이르게 된다라는 겁니다. 심판을 피하는 유일한 길은요, 죄에서 돌이켜 끝까지 하나님 의지하며 은혜를 구하는 것뿐입니다. 세상의 재물과 방백과 군사를 의지하는 것으로는 결코 하나님의 심판을 막을 수 없습니다. 그 성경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나훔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보면, 내가 네 상인을 하늘의 별보다 많게 하였으니 하였으나 느치가 날개를 펴서 날아간 것 같고 네 방백은 메뚜기 같고 너희 장수들은 큰 메뚜기 떼가 추운 날에는 울타리에 깃들였다가 해가 뜨면 날아감과 같으니 그 있는 곳을 알 수 없도다. 자, 하늘의 별처럼 많은 상인들, 곧 이들을 통해 무수하게 쌓고 모은 재물들이 하루아침에 사라진다라는 겁니다. 방백과 군사들을 거느렸던 그 장수들도 한순간에 나라가 사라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 이 말씀은요, 그 의지한 재물과 군사와 방백이 헛될 뿐이라고 하는 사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결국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을 막지 못하고 그 심판에서 그 자신을 구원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오직 심판을 피하는 유일한 해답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겁니다. 재물과 군사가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은혜를 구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랑과 구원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심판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하지 않고 끝까지 죄를 돌이키지 않을 때 하나님의 심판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그 사랑에 응답하며 그 은혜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여 그 은혜를 구하는 것만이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사랑 그 구원을 기억하며 여기에 믿음으로 응답하는 삶, 예배와 헌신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며 누리는 삶, 그렇게 하나님 사랑과 구원에 마땅한 삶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항상 가슴에 품고 그 사랑으로 함께한 모든 사람들을 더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재물과 힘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의지하여 그 사랑에 기대어 하나님의 구원과 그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힘써 하나님을 예배하며 헌신하는 삶을 통하여 그 예배와 헌신에 임하시는 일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주 하나님, 교회 내 연약한 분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clears throat> 놀라운 역사, 권능의 손길 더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저희 교회 주신 사명, 빛으로 소금으로 이 마을을 비추며 또 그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명 잘 감당할 <coughs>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이월 십오일 사무총회에도 하나님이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